네, 안녕하세요. 심플러티입니다. 어, 미국 지수가 지금 좀 안 좋네요. 어, 나스닥 지수가 지금 이 퍼센트대 하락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에스앤피는 어, 그렇게 뭐 내려온 바는 없습니다. 일 퍼센트대 영 점 육 퍼센트 좀 되네요. 그리고 반도체 지수는 좀 낙폭이 큽니다. 그만큼 많이 올라간 거에 대한 어떤 뭐 차익 실현도 있는 부분이고, 일단 당분간은 조정의 어떤 시간을 또 보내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이십일선을 저는 이탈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왜 그러냐면 나스닥이 지금 여기 갭 하락으로 떨어졌어요. 그러면 내일은 갭상이 나와서 올라간다. 그런 어떤 흐름이 나오면 좋겠지만, 일단 지금의 흐름은 어, 당분간은 이렇게 조금, 어, 이십일선 아래에서 좀 이렇게 전쟁이 벌어지지 않을까. 네, 이렇게 보죠. 이 정도까지 내려가지 않을 것 같은데요. 어, 일단 흐름은 좀 아주 안 좋습니다. <laughs> 예. 아, 좀 버텨주면 좋겠는데 미국장이 또 흔들리네요. 흔들리면 또 한국 증시도 또 흔들릴 것이고, 그러나 어제 먼저 선, 어, 반영이 좀 된 부분이고요. 먼저 매를 맞았기 때문에 오늘은 또 이제 뭐 생각보다 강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어, 당분간 조정이 될 것이다. 이십일선 이탈했기 때문에, 어, 무엇이죠? 네, 한국 증시도 똑같아요. 한국 증시도, 어, 코스피 지수가 이십, 이십일선 아래에 계속 놀다 보면 현금 비중 항상 삼십 퍼센트 이상은 가져가야 된다. 그렇게 필히 아셔야 됩니다. 네. 일단 당분간 또 개별 종목 장세가 될 것이고, 네. 어, 이런 또, 어, 종합주가 지수들이 또 힘을 잃어갈 때, 즉 우량주, 성장가치주가 함께, 어, 좀 무거운 종목들이 쉬어갈 때는 개별 종목들이 좀, 어, 뭐 시장이 안전하게 버티, 버텨준다는 전제하에 그렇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어, 그런 개별 종목 그리고 테마를, 어, 타고 가는 그런 종목들이, 어, 순환매를 만들면서 계속적으로 매일, 어, 급등하는 종목들이, 어, 나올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자, 힘내시자고요. 네, 참, 와, 이게 왜 이렇게 내려주지 이거. 아, 큰일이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은 사실, 어, 주말에 좀 정리를 해서 제 개인 블로그나 뭐 다른, 어, 정보 매체를 이용해서, 어, 좀 전달을 해 드리려고 했는데, 또 알체라가 그 안에 저 알체라 내용이 있었어요. 알체라가 어제는 좀 장중 눌러줄 때, 눌러줄 때 매수가 원래 맞는데 제가 눌러준지 몰랐어요. 이게 모르고 보니까 갑자기 올라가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 육 퍼센트 올라가길래 아이고 또 왜 많이 올라가지? 이렇게 또 생각을 했습니다. 어, 알체라는 제가 계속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있는 종목이었어요. 일주일 전부터, 그리고 이때 올라갈 때부터 계속 말씀드렸고, 그 전에 이때도 말씀드렸다가 맞죠? 수익을 내신 분, 좋았고, 또 이렇게 계단식으로 하락한 것, 한 달 동안 또 힘들게, 한 달 맞나? 음, 이, 삼 주 정도 음, 힘들었다고 보면 분명히 추세를 여기서 우하향 추세 돌파할 때는 매수가 마-, 맞았다고 말씀을 드렸고, 다시 한번 이십일선 터치할 때 매수가 좋았다라고 저도 다시 한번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어, 패밀리 분들은 알체라 종목을 꼭 관심 있게 보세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올 수도 있는데, 있는데 이런 종목은 뭐냐면 카카오 네이버 아시죠? 예, 카카오 네이버의 십 년 전 혹은 오 년 전의 모습이라고 지금 보시면 돼요. 그리고 크게 수익이 만들어지고 뭐 시장에 큰 관심을 받고 거래가 엄청나게 풍성하게 되고 그런 종목은 아니겠지만 지금 시가총액이 오천억이죠. 기억해 보세요. 아, 기억하세요. 제가 오늘 날짜가 뭐냐면 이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삼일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지금, 지금 아침 방송을 듣는 이, 어, 많은 지금, 어, 애청자분, 이제 패밀리 분들이 과연 일 년 뒤에 몇 분이 저랑 함께 또 지금 이 시간에 일 년 뒤에 오늘이겠죠. 어, 영상을 또 마주하고 서로 이제 소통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는 알체라는, 어, 이게 한 달, 두 달 그냥 공략할 종목이 아니에요. 이게 큰 수익을 줬던 종목이거든요. 네, 이때 분명히 같이 공략을 했던 많은 분들이 기억나실 겁니다. 큰 수익을 줬던 종목은 뭐죠? 이꼬르? 네, 절대 흐름을 놓치지 않는다. 한 달이 지났든 두 달이 지났든 항상 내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놓치지 않는다. 계속 쫓아간다. 그리고 어, 간혹 신규 종목들만 급등하는 것들만 계속 쫓아가는 분이 있고, 뭐 잘 알지 못하는 종목들 계속 들어가시는 분이 있어요. 네, 뭐 큰 나쁘진 않은데 그렇게 해서 수익을 챙기면 좋겠지만 또 물리게 될 경우도 있겠죠. 그러나 항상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수익을 냈던 종목이 있으면 꼭 일부 비중은, 네, 일부 비중은 들고 가는 게 좋아요. 얼마큼? 한 주든 열 주든. 열 주에 봤자 뭐 삼십오만 원이잖아요. 한 주면 얼마예요? 삼만 오천 원. 아깝지가 않아요. 그 계속 들고 가다 보면 맥점을 빨리 캐치할 수가 있습니다. 네. 어, 메타버스 수혜 종목이라고 생각하는 알체라 집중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심플러가 일주일 내내 흐름을 보고 있는데 심상치가 않습니다. 제이의, 제삼의 어, 네이버, 카카오가 될 수 있는 어, 그런 플랫폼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겠지만 그런 플랫폼 어떤 가상 공간이죠. 어떤 지금 뭐 메타버스라고 어, 많은 분들께서 지금 전문가분들 이야기하고 있지만 저는 일주일 전부터 이야기를 했었던 부분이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또 티비 또 다큐멘터리 같은 게 또 방송이 되고 또 아침에도 또 이제 전문가 방송에서도 언급이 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좀 이런저런 내용들을 이렇게 좀 정리를 좀 해봐, 해보고 이제 짜임새 있게 좀 적어 보려고 하다가, 네, 아직, 어, 예, 뭐 다, 어, 못 적었습니다. <laughs> 지금. 네, 적다가 말았는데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 저도, 저도 좀 쉬어야죠. 네. 그래서 아셔야 될 게 있어요. 네. 어, 메타버스 공간이라는 것은, 자, 제가 바로 지금 실시간으로 검색을 했어요. 네이버입니다. 다 검색을 해보세요. 예, 해보시고 지금 메타버스에 대한 어떤 키워드 조회수가 엄청나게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보면 관련 연-, 검색어가 메타버스 관련주, 로블록스. 로블록스 게임은 어, 저 심플 주니어하고 요즘에 같이 열심히 하고 있는 게임이고, 왜 제가 이 게임을 하냐면 어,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어떤 게임인지, 왜 이런 게임을 하면서 이 어떤 게임의 공간 속에서 어떻게 어, 돈의 흐름이 왔다 갔다 하는 건지, 금융 어떤, 어, 재화, 지금 실질적인 물리적인 어떤 그 돈, 그 재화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어떻게 교환이 되는 것인지, 그리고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이 로블록스는 오천만 개가 되는 게임 컨텐츠가 있는데, 로블록스는 그냥 단지 플랫폼이에요. 그러니까 플-, 플랫폼이란 것은 그냥 하나의 공간이거든요. 네. 가상에 있는 공간을 내어주고 스페이스를 내어주고 그 안에가, 그 안에 유저가 오죠. 유저란 거는 게임 하는 사람이죠. 그러면 그 사람이 직접 컨텐츠를 만들어요. 진짜 웃기죠. 예. 그러면 제가 로블록스 게임을 하다가 나만의 가상 공간, 나만의 내가 원하는 어떤 유니버스가 있으면 그 어떤 공간이겠죠. 네. 거기에서 나의 마을을 만들고 나의 도시를 만들어서 사람들을 초대하고 그 사람들이 이런저런 어떤 커뮤니케이션을 하겠죠. 소통을 합니다. 그러면서 어떤 무기든 아이템이든 뭐, 그 뭐 새로 만들 수도 있는 부분이고 서로 교환을 하게 되고, 그럴 때 로벅스라는 어떤 가상의 화폐가 있어요. 여기 로블록스. 그 화폐가 직접 돈으로 살 수도 있고 교환이 가능한 어떤 그런 구조가 됩니다. 즉 유저가 게임을 개발하고 그 게임 안에서 돈이 왔다 갔다 한다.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네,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하나 게임 만들고 싶은 생각에 제도 하고 있는 부분이고, 어, 그래 참, 아, 이렇게 또 급하게 메타버스라는 것이 순식간에, 예, 조회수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 다섯 시간 전 또 이런 뉴스가 나오네요. 네, 삼성, 애플 또 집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엘지전자뿐만 아니라 어, 가상 추상을 의미하는 메타와 현실 세계를 유지하는 유니버스 합성어 꼭 읽어보세요. 클릭해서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여러 가지 뉴스도 많고 블로그도 많고 참 대한민국은 정말 정보가 넘쳐납니다. 빠른 정보가 넘쳐납니다. 네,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혹시나 모르신 분들은 가상현실은 브이알이라고 그러고요. 증강현실은 에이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 한번 꼭 읽어보세요. 네.
네, 뭐 캡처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그냥 네이버에 있는 거 어, 가지고 와서 본 거기 때문에, 예, 한번 어, 캡처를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거 알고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적은 것 중에 좀 키워드가 뭐냐면, 어, 컨텐츠 제공에서가 수혜가 예상이 된다. 그리고 페이스북, 삼성전자, 브이알 하드웨어 모두 활성화되고 있는 상황이고, 제가 삼 일 전에 적어놓은 글이거든요. 네, 위버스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어, 네이버 제트, 제페토라는 어떤 어, 가상의 또 사이버 공간이 지금 활성화를 지금 이용을 하고 있대요. 이용 유저가, 이용하는 유저가 이억 명이 지금 넘는다고 합니다. 네, 글로벌하게 구십 퍼센트 이상이, 어, 네, 글로벌 인구죠. 네, 그렇게, 어, 유지가 되고 있고, 그리고 암호화폐와 메타버스의 상관관계는 크다. 네, 지급결제 시스템, 핀테크 기업들에게 또 지-, 어, 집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자, 금융거래, 블록체인, 암호화폐 비즈니스, 뭐 이렇게 제가 적다가 <laughs> 좀 알았는데, 어, 중요한 거는 어떤 종목이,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될까요? 어떤 종목? 네, 일단 제가 생각하는 그 기업은 분명히 두 가지를 언급드렸어요. 좀, 어, 패밀리 분들이니까 바로 보여드리면 되잖아요. 맞죠? 네. 자, 이, 일단은 네 가지 기업. 그러니까 네이버, 카카오는 일단 깔고 가요. 네, 우리나라 대표, 어, 플랫폼 기업이니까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고, 그리고 어, 네이버가 가지고 있는 자회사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 안에 이제 제페토라는 기업이 있고, 제페토도 생각하시면 좋, 좋을 것 같은데, 어, 더 중요한 거는 제가 봐서는 그 제페토에 제가 적어놨죠. 네, 보면서 얘기하죠. 음. 그 제페토 안에 쓰리디 전신 아바타가 있어요. 네, 어떤 아바타를 통해서 나의 욕구 불만적인 어떤 나의 욕구를 충족하기 위한 어떤 행위를 가상의 공간에 하는데, 그 가상의 공간에 하는 그 자체가 나중에, 예, 모든 재화의 거래가 되는 거예요. 돈의 거래가. 네, 그래서 돈이 모이게 되겠죠. 돈의 흐름을 느껴야 됩니다. 그 엔진 개발을 하는 업체가 알체라다. 그리고 국내 최고 인식기술, 얼굴 인식기술이죠. 에이아이 기술인데, 그 중국 동종사가 지금 시총 칠조 원이라고 해요. 그러면 알체라는 지금 얼마예요? 알체라 지금 오천억이죠. 아, 저는 나중에 이 알체라가 시가총액 일조 원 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될 수가 있는데 지금이 아니라 몇 개월 뒤에 혹은 일 년 뒤라도. 네. 그래서 뭐 단기간 뭐 상한가 두세 방으로 이게 뭐 시총이 일조 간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가기보다는 점진적으로 그냥 꾸준하게 묵묵히 어떤 자기 어떤 이 회사의 가치를 그 아는 분들이, 네, 꾸준하게 투자를 하고 돈이 어떤 몰려오지 않을까, 그런, 어, 기대를 해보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또 네이버의 자회사죠. 스노우. 또 스노우의 자회사가 알체라예요. 어, 제가 어, 뭐 지금 확인한 내용은 아닌데 한 번 더 확인해 보세요. 직접 확인해 보세요. 네, 카메라 엔진을 개발하고 있고, 그리고 국내 이제 안면인식 통한 여권 핀테크 서비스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신한은행입니다. 그리고 아마 이런 어, 핀테크 서비스 그런 기술은 점진적으로 더 어, 좋아질 것이다. 더 업그레이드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산불 방지 예방 기술이죠. 증강현실. 현재에 있는 그 지금 내가 눈에서 보여지는 그 현실 세계에 또 다른 아이티 기술을 접목해서 뭔가를 뭐 내비게이션 하, 하든지 아니면 어떤 뭐 산불 예방이라고 보면 온도차든 어떤 뭔가 그라데이션이 있습니다. 그런 그래픽적인 효과를 줘서 실제 뭐 센서링을 통해서 어, 산불을 미, 어, 미연에 방지하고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증강현실 기술을 지원할 계획이다라고 저는 들었고요. 아마 그게 어, 또 현실화 된다고 보면 미국의 큰 어떤 어, 기술 수출이 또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런 또 이슈가 현재 좀 재료가 있다라고 저는 어, 들었습니다. 일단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직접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네, 아닐 수도 있고요. 네, 제가 눈으로 직접 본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그러면 일단 세 가지로 제가 꼽아봤어요. 메타버스 수혜 테마 실적 관련주는 무엇일까? 플랫폼 지원기업, 그리고 컨텐츠 제공기업, 맞죠? 좋은 컨텐츠를, 소프트웨어를 양산하는 그 업체들이 또 수혜 종목이 되지 않을까. 그 다음에 뭐죠? 컨텐츠를 사고 파는, 그리고 가상의 공간에서 뭔가 재화의 교, 교환이 나올 때 그런 교환, 교환이 될 수 있는 화폐, 가상화폐, 결제 시스템. 아이템을 사려면 뭔가 결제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맞는 어떤 기술을, 어, 핀테크 독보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국내 일, 이 기업이 무엇일까를 찾아야 되겠죠. 어, 다들 아시지 않나요? 이거 다날일 것 같은데. 네, 다날 혹은 어, 뭐 컨텐츠 기업이라고 하면 무엇이죠? 네, 이것도 읽어보세요. 소프트웨어 컨텐츠 핵심 아이티 적어놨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컨텐츠 제공 기업이라고 보면 저는 하드웨어는 뭐 구글을 어, 뭐 고글 이제 눈에 쓰는 거 있잖아요. 브이알 기기를 만드는 업체보다는 그, 마, 그 만드는 어쨌든 하드웨어는 하나, 그 컴퓨터 하나를 제공하거나 뭐 안경을 하나 브이알을 제공하게 할 수가 있지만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컨텐츠는 수만 개, 수천 개, 뭐 정말 엄청난 컨텐츠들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그런 컨텐츠를 개발하고 기획하고 제작하고 양산하는, 네, 대규모로 양산하는 그런 업체들이 돈을 많이 벌겠죠. 게임 업체, 기존의 게임 업체들이 워낙 월등한 기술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예, 브이알, 에이알이든 그리고 플러스 메타버스라는 초현실의 어떤 그 가상 공간에서 또 다른 뭐 이제 아바타라는 캐릭터를 만들어서 예, 유저가 사용하게 되고, 그 유저가 또 다른 유저를 부를 것이고, 그 유저들이 또 다른 게임을 만들 것이고, 가상 공간을 또 만들 것이고, 계속 만들어지는 거예요. 예. 정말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정말 <laughs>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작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엄청난 또 이제 이슈가 되었고, 이번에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업계, 친환경, 전기차, 수소차, 뭐 자율주행 뿐만 아니라 이제는 핀테크까지, 그리고 메타버스까지 공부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공부를 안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와이제이엠, 와이제이엠 게임즈도 지금 여러 가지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검색하면 돼요. 와이제이엠 게임즈 검색하시면, 네. 메타버스 삼백십조 성장 전망 브이알 서비스 국내 일 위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일 등만, 일 등만 공략하세요. 일 등만 게임주 중에. 아, 저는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내려가면 계속 삽니다. 어제도 십만 원치 사고, 그저께도 십만, 그러니까 진, 지난주도 십만 원, 지난 <laughs> 며칠 전에도 삼십만 원. 돈이 생길 때마다, 용돈이 생길 때마다, 네, 계속 삽니다. 그냥 저점에서. 지금 그럴 수밖에 없어요. 한 차례 올라갔으니까. 네, 그러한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알체라도 똑같아요. 네, 저는 알체라도 내려가면 계속 사요. 내려가면 사고, 네, 내려가면 사고, 그리고 와이제이엠도 내려주면 thank you하고 또 사고 또 사고, 올라갈 때는 절대 안 삽니다. 올라가면 못 삽니다. 그냥 가, 가, 가. 괜찮아, 가. 괜찮아, 가. 그리고 아직 박자가 맞지 않죠. 안정적으로 더 내려주면 또 담고, 혹시나 이십에서 깨진다 하더라도 겁내지 말고 또 담고, 계속적으로 분할 매수. 어, 여유가 되는 분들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또 다른 종목 다 팔고 가지 말고 애매한 종목이 있으면 조금만 덜어내서 이렇게 들어가도 돼요. 그러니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또 손실난 종목이 있죠. 그런 것들은 또 뭐 천만 원이면 그 천만 원 들어가죠. 그러면 백만 원, 이백만 원 좀 떼가지고 와서 좀 사고, 좀 사고, 네, 그런 여러 가지 종목들에서 조금 살점을 떼가지고 와서 공략을 하는 겁니다. 알체라든 또 뭐죠? 네, 와이지엠 게임즈. 그리고 빅히트가 일반적인 플랫폼, 아, 일반적인 이제 기획사 어떤 뭐 비티에스 관련된 컨텐츠를 파는 업체가 아니라 여러 가지 엔터테인먼트 관련된 컨텐츠를 어, 만들고 융합시켜서 또 다른 플랫폼 기업으로 저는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그게, 어, 뭐 공부를 더 해야 되겠지만 지금은 주가 흐름이 안 좋겠죠. 나중에, 나중에 비티에스가 가고자 하는 길은, 어, 또 다른 예, 엔터테인먼트의 네이버 카카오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추세를 좀 그어보면 이까지, 여기까지, 네, 여기, 어, 고점과 저점의 중간 레벨, 네, 여기까지 혹시 내려주면 돈이 많으신 분이라고 하면, 어, 서-, 성장 가치주라 생각을 하고, 어, 지금 어, 팔조 원이죠. 와, 엄청 크네. 시가총액이. 와, 애매하네. 아, 개인의 판단이에요. 예. 일단 빅히트도 나중에 크게 갈 수도 있어요. 일단 알체라, 지니뮤직. 지니뮤직도 내려와 주면 다시 공략이 되, 돼야 되겠죠. 네. 컨텐츠 제공하는 기업이니까. 그리고 와이젠 게임즈 이렇게 좀 요약을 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서 제가 어, 다른 종목들을 다 못 봐, 못, 이제 설명을 못 드렸는데, 일단은 뭐예요? 집중을 해야 되겠죠. 뭘 집중하죠? 예, 우리가 뭘 집중해야 될까요? 알체라에 집중하자. 그리고 가상 공간에 돈의 흐름이 느껴진다. 몰려간다. 나이가 좀 연배가 많으신 분이라 하더라도 지금 손자들이 무엇을 하는지, 우리 아이들이 어떤 놀이를 하는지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가져보세요. 네, 카카오를 어떤 게임을 보는지, 어떤 웹툰을 보는지, 어떤 피씨 게임을 하는지 계속 이렇게 보다 보면 로블록스가 이렇게 멋진 회사인지 제가 최근에 알았어요. 그러니까 육 개월 전에 로블록스를 아들이 했, 했거든요. 왜 또 오라고 하냐, 막 뭐라만 했지. 내가 관심 있게 그거 귀 기울여서 야, 아이템 어떻게 사지? 야, 아이템 어떻게 만들지? 그렇게 제가, 제가 조금만 관심 있게 물어봤다라고 하면 저는 아, 좀 더 안정적으로, 네, 안정적으로 더 빨리 국내에 어떤 기업이 있는지 찾아봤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드렸고, 이런 기업들 잊지 마시고 플랫폼 개발 지원하는 기업들, 컨텐츠 제공, 그리고 이러한 서비스라는 기업들에 대해서 계속 찾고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네, 성공투자 하시고요. 어, 뭐 흐름이 안 좋겠지만 안 좋은 거 어쩔 수 없어요. 항상 현금 비중, 적정 비중 가져가고, 그리고 비중, 어, 어떤 공략 종목의 비중 확대와 축소, 그 축소와 확, 확대겠죠. 잘 하셔야 돼요. 네. 아니다 싶으면 그냥 묻어두세요. 네. 너무 걱정하지 말고 나중에 다 갈 거예요. 네, 갑니다. 예, 감사합니다. 심플러티비였습니다. 네.